Let's go.
안녕하세요, 옹뮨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근데 배포 전에 맵을 둘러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도가 다 만들어졌고요. 여기는 정문 쪽 글로벌 페어 지역이고, 여기는 중간에 있는 곳이고, 여기는 장미원 쪽, 그리고 여기 대충 동물원 쪽, 여기 티익스프레스 주변이고, 여기는 사파리 아마존 쪽입니다. 바로 입장해버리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정문이 보이는데 제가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푸다.
바로 들어가 버리고요. 이렇게 입장을 하면 여기서부터 기분이 엄청나게 좋죠? 이렇게 시계탑이 보이고, 여기에는 타지마할이 있죠? 초등학교 때 여기서 꼭 단체 사진 꼭 찍습니다. 여러분들 이 보이는 건물들이 중요하지 않을 겁니다.
맞아.
왜냐하면 하나라도 더 타야 돼. 그래서 여기만 보고 냅다 뛰어가고 있죠? 이런 건물들 다음에 놀러가면 얼마나 똑같나 봐보세요. 여기 문이 있는데 들어갈 수 있나? 아, 음.
넌 못 지나간다.
못 들어가. 이쪽으로 가면 매직 트리가 있어요. 여기서도 사진 한 번씩 찍어주시고, 어, 내가 만든 거지만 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더 가면 여기 동물원이고, 여기 락스빌 지역, 여기로 가면 바이킹 나와요. 취향 따라 가세요. 오늘은 락스빌 지역부터 가겠습니다. 여기로 오면 왼쪽에 먼저 더블 락스핀이 보이는데 움직이는 것까지는 제가 구현을 못해요. 그래서 알아서 멈춘 상태로 그냥 타세요.
말이 되냐?
맞은편에는 롤링 엑스트레인인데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았다가 또 어, 이렇게 또 돌았다가 이렇게 가죠. 그리고 얘는 렛츠 트위스트라는 기구인데 딱 보면 제일 무섭게 생겼으면서 재밌습니다. 꼭 타세요. 와, 우와. 원래는 여기도 건물이 있는데 제 나이랑 똑같을 것 같은 연식의 건물들이라 미관을 해치기 때문에 그냥 없앴습니다. 이건 관람차입니다. 저 그라데이션색 이쁘지 않나요? 지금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서 보셔야 됩니다. 관람차가 안 돌아가니까 내려올 때도 떨어져서 내려와야 돼요. 이건 로데오입니다. 근데 이름은 로데오인데 소가 없어요. 그 뒤에는 하늘매화길이 있는데 밤에는 여기 좀비 스팟이 되겠죠? 이건 바이킹입니다. 바이킹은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입장할 수가 있고, 코로나라서 손님이 별로 없으니까 한쪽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땐 그랬습니다. 이게 바이킹이 커서 재밌어요. 사실 지를 뻔했어요. 이제 여기로 내려오면 썬더폴스가 있는데 사실 썬더폴스는 위치도 안 맞고 모양도 달라요.
왜 그렇게 했냐?
그냥 저 편하려고 그렇게 한 거죠. 여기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다가 그대로 그냥 뚫고 가시면 됩니다.
더 밑으로 내려오면 회전목마가 있어요. 되게 웅장하죠? 느낌이? 뒤쪽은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일로 쭉 가면 이제 장미원이 나옵니다. 꽃밭들 많죠? 여기는 이렇게 커다란 트리가 있어요. 타워 트리라고 하는데 아무튼 진짜 똑같이 만든 겁니다. 가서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날아가서 볼 수는 없으시겠지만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잘 나오니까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고, 뒤쪽에 전망대가 있는데 여기서 보이는 시야가 진짜 똑같습니다.
아우, 진짜 똑같아서 가슴이 웅장해진다.
여기는 차이나문이라는 중국집인데 여기 탕수육이 크고 맛있어요.
또 먹고 싶다.
지나가다가 발견한 건데 와우, 여기 풍경 보이십니까? 여기는 포시즌스 가든이라고 해서 장미원처럼 여러가지 꽃들로 꾸며져 있는데 딱 사월, 오월에 놀러오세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꽃밭을 감상하세요. 되게 이쁘고 에버랜드 느낌 팍팍 나고, 여기는 이제 비룡열차입니다. 뭔가 대충 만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래요. 얘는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이름 뭐였더라?
네가 모르면 어떡하냐?
여기도 성이 하나 있고요. 이제 여기는 티익스프레스로 가는 길인 알파인 빌리지인데 여기도 대충 비슷하죠? 모양이? 여기 옆에는 또 야외에서 밥 먹는 식당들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점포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티익스프레스 입구 건물이랑 그 뒤에 웅장하게 티익스프레스가 있죠.
진짜 크다.
진짜 어떻게 만든 거지? 이만한 걸? 뭐 이렇게 떨어지면 이 안에 승차장이 있고요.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원을 보러 갈 거고요. 여기는 이제 축제 컨텐츠 존이라고 해서 어, 시즌마다 연도마다 다르게 해놓는 곳인데, 제가 마지막으로 갔을 때 판다로 꾸며놓은 걸 봐서 판다 같지는 않겠지만 뭐 아무튼 판다들로 꾸몄습니다. 가운데 큰 판다가 있고요. 여기도 판다고, 얘는 네, 바로 접니다.
숨은 옹뮨 찾기냐?
이제 사파리 월드를 구경해 봅시다. 이렇게 대기동서부터 황토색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승차장 쪽으로 가면 이렇게 오늘 나와 있는 동물들이 써 있습니다.
그냥 출근자 명단이네.
기다리다 보면 버스가 와서 여러분들을 태울 거고요. 사파리월드라고 딱 써있고, 이런 호랑이 버스 안에서 관람을 즐기시면 되는데, 도중에 버스에서 내려서 동물들 앞에서 약 올리는 행동을 하거나 머리 위로 올라타는 행동을 하면 얘네한테 찍힐 수가 있어서 하면 안 됩니다.
여기 이 사자는 혼자 밖을 보고 있는데요. 로스트밸리에 있는 초식동물들을 보면서 군침을 다시는 중입니다.
침이 싹 도노.
동물원 안쪽을 보다 보면 이렇게 이상한 자세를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심심해서 만들었습니다. 얘 누워있고요. 이렇게 누워있는 애들, 혼자서 누워서 노는 애들 잘 찾아보세요. 나가면 바로 옆에 아마존 익스프레스가 있는데 계속 쭉 이렇게 가주세요. 가다 보면 이렇게 대기 동선이 있고 둥그런 배들이 있고요. 여기 앞에가 바로 근무자들이 춤추는 곳입니다. 이렇게 막 난리치면서 춤추는 겁니다. 대충 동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굴도 있고요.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폭포도 있습니다. 다음은 로스트밸리입니다. 전 영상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 잘랐는데 특이하게 여기는 대기동선에도 이렇게 동물들이 있어요. 여긴 동물들 중에 인간과 가장 비슷한 영장류가 있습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두 번째 문입니다. 무슨 문이 두 개나 있나 싶을 텐데 여기가 에버랜드 안에서 가장 대기 동선이 긴 시설입니다. 진짜 끝이 없어. 보기만 해도 토할 정도로 깁니다. 여기는 수륙 양용차를 타고 가고요. 안에 알파카도 있는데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눈, 코, 입이요. 이거 코끼리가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도 이상한 자세를 하고 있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이건 티비 보는 자세고요. 그리고 얘는 버블티 펄 만들고 있는 기린인데 네, 똥입니다. 여기엔 백사자 그림이 있는데 그냥 저로 했어요. 여긴 코뿔소와 치타가 공존하는 곳이라는데 사실 치타가 깝치면 반으로 접히는 겁니다. 이제 앵무새를 보러 갈 건데 이 동그란 거대한 철장 같은 곳에 들어가면 앵무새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근데 내 옆에 있는 애들 파파고 아닌가?
똑같이 생겼는데?
뭐 암튼 떨어져 그냥. 그 다음엔 원숭이들을 볼 건데 아무튼 원숭이입니다. 눈, 코, 입, 표정과 얼굴이 다 있죠?
지금 장난하냐?
여긴 펭귄들이 있는 곳입니다. 네, 펭귄이에요. 뭐 만든다 보니 저보다 크네요. 여기는 타이거밸리라는 곳인데 아무튼 호랑이입니다. 눈, 코, 입 있을 거 다 있죠? 여기 물범이랑 바다사자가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콧구멍도 누를 수 있어요. 공을 갖고 놀고 있는 모습이죠? 네, 이렇게 제가 만든 에버랜드를 다 돌아봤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 맵에서 재밌게 노시고 감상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배포 안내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드릴 거니까 잘 확인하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네, 옹뮨의 에버랜드 투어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